서경방송 AS 자가조치 가이드. 와이파이 연결이 안 돼서 많이 불편하신가요? 그럴 때는 간단한 설정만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영상을 보며 와이파이 공유기 상태와 스마트폰 및 노트북의 와이파이 접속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첫 번째, 와이파이 공유기 상태 확인 방법입니다. 공유기는 다양한 회사의 제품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경방송에서 제공하는 대표적인 세 종류의 공유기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와이파이 뒷면의 단자를 확인해 주세요. 인터넷 모뎀과 연결하는 입력 단자는 한 개이며 인터넷 또는 별도의 색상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출력 단자는 4개이며 컴퓨터 또는 같은 색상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인터넷 모뎀과 와이파이가 정상적으로 연결된 사진입니다. 인터넷 모뎀에 연결된 랜 케이블은 와이파이 공유기의 입력 단자에 꽂혀야 합니다. 그리고 와이파이의 출력 단자들은 컴퓨터로 연결되는 랜 케이블이 꽂혀 있어야 합니다. 각 랜 케이블이 정상적으로 연결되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인터넷 모뎀이 없는 공동주택 및 아파트의 경우 벽면에 인터넷 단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와이파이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램프의 불빛을 확인해 주세요. 인터넷 및 네트워크 연결 모양 아이콘에 불빛이 계속 깜빡이면 정상입니다. 만약 불빛이 정지 상태이거나 들어오지 않는다면 인터넷 연결이 되지 않은 것으로 인터넷 모뎀과 와이파이 공유기 간에 제대로 연결되었는지 확인해 주세요. 인터넷 모뎀과 와이파이가 제대로 연결되었는데도 인터넷 연결 램프 불빛이 깜빡이지 않는다면 AS 자가조치 동영상, 인터넷 와이파이가 안 돼요 편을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기기별 와이파이 접속 상태 확인 및 설정 방법입니다. 먼저 와이파이 접속을 위해 와이파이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확인해주세요. 초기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대부분 스티커 형태로 와이파이 전면 또는 후면에 붙어 있습니다. 와이파이의 아이디는 SSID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와이파이의 비밀번호는 비밀번호, SSID 패스워드, 인증키 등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제 스마트폰, 노트북 등 무선기기와 와이파이 간 연결 상태를 확인하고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와이파이 연결 상태 확인 및 설정 방법입니다. 스마트폰 화면 상단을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내리면 오른쪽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 설정 아이콘이 나타납니다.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주세요. 홈 화면에 있는 설정 아이콘을 통해 동일하게 진행 가능합니다. 설정 화면에서 연결을 누르고 다시 와이파이를 눌러주세요. 와이파이 화면에서 사용 안함을 눌러 사용 중으로 바꿔주세요. 와이파이를 사용 중으로 설정하게 되면 여러 개의 와이파이 목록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 목록에서 내 와이파이와 일치하는 SSID를 찾아 눌러주세요. 참고로 기가 와이파이의 경우 두 개의 SSID가 나타납니다. 5G는 2.4G에 비해 수신 범위는 좁으나 속도가 빠르며 2.4G는 5G보다 속도는 조금 느리지만 수신 범위가 넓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용하는 장소에 맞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비밀번호 입력창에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이때 비밀번호의 알파벳은 대문자로 입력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연결을 누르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와이파이 연결은 한 번만 진행하면 이후부터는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노트북에서 와이파이 연결 상태 확인 및 설정 방법입니다. 윈도우 화면 오른쪽 하단에 지구본 모양 아이콘을 찾아 클릭해주세요. 여러 개의 목록 중 내 와이파이와 일치하는 SSID를 찾아 눌러주세요. 만약 와이파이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하단의 와이파이를 클릭하면 공유기 SSID가 나타납니다. 참고로 기가 와이파이의 경우 두 개의 SSID가 나타납니다. 5G는 2.4G에 비해 수신 범위는 좁으나 속도가 빠르며 2.4G는 5G보다 속도는 조금 느리지만 수신 범위가 넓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와이파이와 일치하는 SSID를 눌렀다면 자동으로 연결을 체크하고 연결을 클릭해주세요.
네트워크 보안키 입력창에 공유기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이때 비밀번호의 알파벳은 대문자로 입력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버튼을 클릭하면 와이파이 연결된 문구가 나타나면서 정상적으로 와이파이 연결이 완료됩니다. 와이파이 연결은 한 번만 진행하면 이후부터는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어떠세요? 해결이 되셨나요? 순서에 따라 조치를 했는데도 해결되지 않는다면 고객 안내센터 740-3001번으로 연락해주세요.